제가 이번에 약국 작가님 그 전야제라는 웹툰을 새로 봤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굿즈를 주문했어요. 이거는 2022년도인가 했던 콜라보 카페 굿즈들이에요. 근데 제가 포스터를 샀는데 아니 포스터가 이렇게 뚜껑이 분리돼서 이렇게 왔어요. 원래 이렇게 오는 건가? 지금 딱 봐도 여기 구겨진 거 보이세요? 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진짜 열받네. 아무튼 이것도 증명사진 인생 네컷이에요. 작중에 인생 네컷이 나오거든요. 그게 너무 예뻐서 실물로 갖고 싶어가지고 사봤어요. 진짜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뻐. 얘가 공이고 얘가 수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어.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 한 2권 정도의 분량인데 되게 깔끔하고 작가님은 역시 만신이 분명해. 그리고 이렇게 증명사진, 이게 학생 때랑 성인 되고 나서 이렇게 증명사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제가 여기다가 월남조교님 증사를 걸어놨는데 이거 빼서 얘네로 갈아주려고요. 딱 맞아. 너무 좋은데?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거는 저기 타공판에 걸어줄 거예요. 뭐 들고 다니진 않을 거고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색지인데 색지는 총 8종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잠깐만. 뭐야? 색지가 잘못 왔네? 나 이거 산 거 아닌데? 어? 내가 이걸 샀나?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제가 원래 이걸 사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내가 선택을 이걸로 잘못했나 봐. 진짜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씨. 내가 왜 그랬을까? 진짜 황당하다. <laughs> 이거 교환비가 더 들지 않아요? 아, 되게 귀찮아졌네. 아무튼 이렇게 흑백 이렇게가 있고 이게 다 작중에 나온 장면들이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 이 흑백 색지들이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그리고 이것도 너무 좋다. 아, 내가 그 빨간색 그걸 샀어야 했는데. 이거 진짜 나는 왜 이렇게 덜렁댈까? 진짜. 아, 교환하기 너무 귀찮아졌어. 그냥 가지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찮아. 이거는 그대로 이렇게 세워두고 싶은데 어디다 세워둘지 좀 고민이에요.
이렇게. 어머. 진짜 포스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 포스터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완전 느젓 포스터 아니? 이거 벽에 이렇게 붙여두고 싶어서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BL 굿즈 아니고 망나니 PD 아이돌로 살아남기라는 카카오 페이지에 있는 아이돌물 소설이거든요. 제가 이거 카카오 페이지에서 보고 너무 재밌어서 얘네는 굿즈 없나 이렇게 찾아보다가 마침 딱 텀블벅에서 펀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펀딩한 굿즈들이 도착한 겁니다. 이게 막 세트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아크를 블록하고 매거진만 따로 선택해가지고 구매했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별로 그렇게 땡기지가 않아서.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망나니 PD 삽화 그려주신 일러스트 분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러스트 분이에요. 후배님이라고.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잘생겼어. 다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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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이야. 얘가 주인공이고 이게 리디북스의 단행본도 있거든요. 진짜 꼭 한번 보세요. 정말 너무 재밌어. 제 데모쭉 이후로 완독한 유일한 아이돌물인 것 같아. 다른 것도 좀 보다 말다 보다 말다 그래가지고 완결을 못 봤는데 얘는 다 봤어요. 이거는 데모쪽보다는 좀 더 주인공 원탑물에 가까운 것 같아요. 조연의 비중이 그렇게 큰 느낌은 없어. 데모 쪽은 되게 거기 나오는 멤버들의 비중이 굉장히 컸던 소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얘는 완전 주연 원탑물이야. 깜짝이야. 이거 이번 연도에 웹툰도 나온다고 하는데 웹툰도 기대됩니다. 좋은 작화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와, 진짜 예쁘다. 헉, 진짜 예쁜데? 그리고 이거는 포토카드, 이게 펀딩 성공한 달성 기념이었나? 뭐 그런 걸로 들어간 포토카드인데 이게 두 개 나왔네요? 내가 두 개를 선택해서 그런가? 나는 하나만 들어갔는데. 근데 웃긴 건 얘네가 이렇게 조연이거든요? 되게 비중 있는 조연이에요, 얘네가 작중에서. 근데 제가 이 펀딩 구성 세트를 안 사서 조연 포카만 있고 정작 얘네 멤버들 포토카드는 없어. <laughs> 아, 근데 되게 단단한 재질이다, 이거. 그 두께가 꽤 있는 포토카드예요. 이것도.
이 일러스트 진짜 멋지지 않아요? 나 얘도 너무 좋아했어, 작중에서. 얘 이름이 강연휴였나? 연후? 연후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일러스트가 너무 멋져. 이거는 증명사진. 이것도 무슨 달성, 몇 퍼센트 달성 기념으로 준 증명사진인데 진짜 너무 귀엽다. 얘가 아마 맏형, 얘가 막내. 얘 막내 머리 왜 이런지 모르겠어. <laughs> 무슨 영국 그런 귀족 학교에서 갓 입학한 <laughs> 그런 머리 스타일인데? 얘가 래퍼 담당이고 얘가 주인공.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더라? 아, 얘도 아무튼 있어요. 얘 보컬인가 뭔가. 근데 내가 매거진도 샀던 것 같은데 왜 매거진은 없어? 그리고 이 포스터 완전 크네? 이거 어떻게 뭐 보여줄 수가 없어. 포스터 너무 커서. 포스터가 진짜 큰데? <laughs> 포스터가 진짜 크다. 이거 뭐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 이게 얘네 앨범 아트인데 작중에서 너무 커서 한 화면에 보여줄 수가 없어요. 여기 나오는 이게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 일러스트가 너무너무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아니 근데 제가 매거진도 샀거든요? 근데 왜 매거진은 안 온 거야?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 아이돌물 좋아하시면 이거 꼭 보세요. 진짜 강추합니다. 정말 재밌어요. 리디북스에 있는 단행본은 아직 완결까지 안 나왔고 카카오 페이지는 완결까지 나왔거든요. 진짜 강추. 제가 이번에 클라우드 새로 나온 굿즈를 구매했어요. 이번에 나온 거는 향초 시리즈인 것 같아요. 신기하게 얘네는 향초 굿즈가 나왔더라고요. 원래는 보통 향수가 많이 나오는데 진짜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 이 일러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정말 포기할 수 없는 일러였어. 이렇게까지 향초를 비싸게 팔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비쌌는데 어쩌겠어. 난 저 일러를 포기 못하겠는데. 진짜 크다 생각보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2배 정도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가 있고 이렇게 초도 같이 왔어요. 이거는 포토카드인 것 같고 구성은 이렇게, 향초 구성은 이렇게 성냥이랑 포카랑 향초. 한번 열어볼게요. 헐. 와, 이렇게 <gasps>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긴 하다. 진짜 비쌌는데 <laughs> 예쁘긴 하네. 약간 이렇게 향은 되게 무난한 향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약간 그 향표 같은 거 있잖아요. 진짜 무난하다. 그냥 이런 거 뭐라고 하지? 근데 사실 저 향을 잘 몰라서 이런 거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과일향 같아.
하늘이도 이렇게. 진짜 너무 예뻐, 이 일러스트. 아, 진짜 일러스트 너무 예뻐. 이렇게 놓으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짱 예쁜데? 이거는 근데 얘는 이거 뒤에 왜 이렇게 돼 있어? 원래 이런 거야? 하늘이께 좀 더 향이 파우더리해. 응. 현훈이가 조금 달달하고. 근데 이게 보면은 마감 같은 게 여기가 지금 들떠 있거든요, 약간? 얘는 이렇게 비싸게 주고 팔면서 이게 허술하냐? 이 초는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 집에 향초 워머가 있긴 한데. 근데 이 병만, 이거 향초를 다 쓰고 이 병만 갖고 있어도 좋겠다. 어후, 힘들어. 그리고 이거 포토카드. 저는 이거 포스터로 나와도 진짜 예쁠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갓 일러를 이렇게 뭐지? 호불호 갈릴 만한 굿즈로만 내는 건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향초는 잘 안 사잖아. 진짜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다. 아, 이 일러스트 너무 좋아. 진짜 파스님 그림 미쳤어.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포카까지. 이렇게가 향초, 이거 뭐지? 아, 이렇게가 향초 구성이고 성냥 2개, 포카, 향초. 그리고 추가 구매로 이거를 살 수 있었어요. 워터 글리터. 얘네는 나중에 개별 판매한다고 했는데 저는 어차피 향초도 살 거라서 그냥 같이 샀어요. 워터 글리터 사이즈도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엽서도. 이거 포스터로 줘, 제발. 포스터로 방에 걸어두고 싶어. 얘는 이렇게 흑백으로 돼 있다. 근데 이게 저 이런 워터 글리터 처음 써보는데 얘 왜 이렇게 처음 이렇게 돼 있냐? 여기 막 몰려있네, 반짝이가. 진짜 예쁜데? 헉, 너무 예뻐. 이렇게 흔드는 거죠? 워터 글리터? 관리법을 아는데 이 반짝이가 굳을 수 있어서 자주 이렇게 뒤집어줘야 된대요. 세워서. 근데 제가 아는 거는 여기 이 두께가 조금 두꺼운데 얘는 되게 얇고 넓다. 이렇게 뒷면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진짜 예뻐. 그리고 하늘이. 엽서도 이렇게 있고. 헉, 하늘이 흑백이 너무 멋지다. 왜 이렇게 멋지지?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한쪽에 몰려있네요, 반짝이가. 이거 조금 도착하면 이렇게 흔들어줘야 되는 것 같아. 근데 하늘이는 애초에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지 반짝이가 많이 안 보인다. 이게 조금 아쉽다. 반짝이가 조금 많이 보여야 예쁠 것 같은데. 보호필름 뜨니까 더 선명하다. 앞면은 없는 건가? 이렇게.
<gasps> 그냥 펜이가 완전 선명해졌어. 완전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다음에는 포스터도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포스터가 나는 너무 간절해. 방에 걸고 싶어. 근데 이 글리터가 이렇게 있는 상태를 보려면은 하루 종일 뒤엎어야 될 것 같아. <laughs> 그쵸? 이렇게가 예쁜데. 이렇게. 엥? 굿즈. 진짜 예쁜데? 너무 만족스러운데? 끝.